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예레미야 2장 26절로 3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대항하는 지도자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이 26절에 이스라엘의 행정 지도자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나옵니다. 자, 도둑이 붙들리면 수치를 당함같이. 자, 누군가가 도둑질을 했어요. 그런데 도둑질을 하다가 잡히게 됐어요. 자, 이 사람이 도둑질을 함으로 그 도둑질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또 형을 받고 수치를 당하겠죠. 그것은 그가 정당한 일이 아니라 불의한 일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도둑질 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이 애쓰고 힘써서 이룬 것을 그야말로 자기는 아무런 노력도 힘쓰지도 않고 자기 것으로 삼는 그런 마음이기 때문에 단순히 물질만이 강탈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물질을 혹은 그 어떤 업적을 수고하고 땀 흘리고 애쓴 그 모든 것들을 다 허물어버리는, 한순간에 허물어버리는 그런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땅히 도둑질한 사람은 수치를 당할 것인데, 이러한 수치가 이스라엘 집의 왕들, 지도자들, 그리고 종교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이런 수치를 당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그들이 이런 수치를 당했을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쭉 계속해서 이어서 말씀을 봤지만 하나님을 떠났단 말이에요. 여러분, 대통령 혹은 제사장, 이런 주신 모든 지도자라고 하는 이 위치 혹은 그 권한, 권세, 이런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부터 부여받은 건데 하나님 없이 자신들이 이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이 결국 그 일 때문에 수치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새벽에 사울 왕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사울 왕이 그런 모습을 하고 있죠. 처음에는 겸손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왕위의 그 권력의 맛을 들인 이후부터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고 자신이 더 영광을 받고 자신이 더 인기를 얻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결국 점점 점점 시간이 가고 세월이 가면서 사울은 이 백성들로부터 다 잊혀지고 또 그 스스로 영광이 아니라 영욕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 마지막에는 그가 수치스럽게 모욕적으로 또 죽음을 당하는 그런 이제 최후를 맞이하게 된단 말이에요. 자, 27절.
자, 이런 지도자급 되는 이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범죄했는지 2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나무, 산에 있는 나무들이 있죠. 이런 나무를 향하여 나무야 너는 나의 아버지야. 그리고 돌들을 향해서, 들에 있는 돌들을 향해서 너는 나를 낳았다라고 그들이 말한다는 거예요. 에이, 설마 이 사람들이 바보도 아니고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바알이라는 뜻이 뭐냐면 나의 주인, 부인이 남편한테 부르는 게 바알이에요. 그게 바알 신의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바알이라고 해서 특별한 게 아니에요. 나무를 깎아 만든 거예요. 또 금속을 가지고 만든 거예요. 사람들이 형상을 만든 거예요. 나무신 목각을 가지고 또 청이나 철이나 구리 같은 것을 녹여가지고 또 돌을 깎아가지고 그들 향하여 자신들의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또 자신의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어머니라고 그렇게 이름을 붙이면서 그 우상을 섬겼다는 거예요. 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등은 여호와로 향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등을 돌리는, 그들의 얼굴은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고 어려운 일, 환난, 고난, 고통을 당할 때만 일어나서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그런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그렇게 아버지라고 부르고 나를 낳았다고 부르는 너희들의 신에게 구원을 요청해. 나한테 하지 말고. 너희들이 그렇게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라고 그러니까 그 신한테 이 어려운 때 환난 때 구원해 달라고 얘기를 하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를 위하여 내가 만든 내 신들이 어디에 있느냐? 그들이 내 환난을 당할 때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날 것이니라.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죠. 왜? 우상인데 무슨 구원할 힘이 있겠어요? 유다여, 응? 이스라엘 이 남쪽 나라를 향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유다여, 너의 신들이, 그들이 우상 숭배를 하는데 그 신들이 얼마나 많은지 이 유다의 성읍 수와 같이, 응? 성읍에 있는 수와 같이 그렇게 많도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는 거, 이게 얼마나 큰 영광스럽고 은혜인지 몰라요. 우리나라도 얼마나 또 신들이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처음부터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서양으로부터 전해져온 이 복음을 우리가 듣게 되고, 여러분이 아니면 여러분의 부모님이나 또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그 복음을 접해가지고 오늘날 우리가 믿음이 정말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게 됐다는 게 이게 얼마나 놀라운 기적인지 몰라요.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왜냐하면 이 땅에 뿐만 아니라 세계에 얼마나 많은 신들이 있는지 몰라. 뭐 일본만 그러겠어요? 중국은요. 중국도 우상숭배 아주 충만한 나라잖아요. 자, 하나님께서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실 때, 나라마다 사람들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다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자녀들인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거에 뭐 거기 폐에다가 소원을 쓰면 그게 이루어지겠어요? 그런 어리석음 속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자, 너의 신들이 너의 성읍수와 같을 정도로 많다는 거예요. 자, 너희가 나에게 대항함은 어찌미냐? 너희가 다 내게 잘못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라고 그랬는데요. 여기 대항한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싸운다 혹은 경쟁한다. 이 단어가 어디에 나오냐면 그 리브가라는 이 야곱의 어머니가 이제 쌍둥이를 잉태하고 있었을 때 복중에 막 싸우죠. 그 싸웠다라고 하는 게 여기 지금 이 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요. 대항한다, 싸운다, 경쟁한다. 그리고 너희가 다 내게 잘못하였다 할 때 잘못은 이 번역이 좀 약해요. 어떤 의미냐면 파샤라고 하는 히브리 말인데 이 파샤는 충성하는 이 신하가 더 이상 왕에게 충성하지 않고 반역을 하는 이런 의미가 있는 단어예요. 파샤라는 이 단어가. 그러니까 잘못한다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그들이 반역을 하고 하나님께 도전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목전에서 범죄하는 그런 것을 지금 표현한 겁니다. 너희가 다 내게 반역을 하였다. 이미 우상숭배를 그들이 선택할 때부터 이미 하나님께 등을 돌렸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배신한 거고, 하나님을 반역한 거고, 하나님을 무시한 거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그들의 이 잘못은 반역이고 범죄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대항하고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징계하시잖아요. 왜냐하면 사생아는 징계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자녀는 징계하신다 그랬으니까, 내가 너희 자녀들을 때리는 것이 무익함은 그들이 징계를 받아들이지 아니함이라. 자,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에게도 뭐 매를 들지 않는 게 좋지만 그래도 교육적인 의미에서 사랑의 매를 댔을 때 그것을 체벌의 어떤 그 아픔 때문이 아니라 이렇게 잘못하면 거기에 상응하는 벌을 받는다는 것을 깨달으면 똑같은 죄를 짓거나 잘못을 범하지 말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리 매를 맞아도 깨닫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익하다 그 말을 표현한 거예요. 그들의 징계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자, 너희 칼이 사나운 사자같이 너희 선지자들을 삼켰느니라. 하나님의 메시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께 등 돌린 사람들이 하나님의 종들에 대해서는 뭐 좋게 생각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지자도 여지없이 그들의 손에 죽음을 당하는 그런 꼴을 겪는 거죠. 자, 너희 이 세대요. 이 세대는 어떤 세대일까요? 응? 악하고 음란한 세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하는 세대를 말하지요. 여호와의 말을 들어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되었었느냐, 캄캄한 땅이 되었었느냐. 비록 그들이 광야를 건너고 캄캄한 땅을 건널지라도 하나님께서 때때로 그와 함께 하셔서 불기둥이 되시고 구름기둥이 되시고 만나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이시고 이끌어 주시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그들은 그런 것을 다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무슨 이유로 내 백성이 말하기를 우리는 노였으니 다시 주께로 가지 아니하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죠? 그런데 그들이 사사시대를 겪으면서 우리도 다른 나라처럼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통치가 아니라 사람의 통치를 받겠다고 선택한 거예요. 그 첫 번째 왕이 사울이에요. 그런데 그 사울이 통치한 그 나라가 태평성대를 이뤘습니까? 아니에요. 블레셋의 계속적인 공격을 받고 있을 때 누가 그 나라를 구했습니까? 사울이 구한 게 아니에요. 다윗이 구했어요. 다윗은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자, 32절 말씀. 처녀가 어찌 그의 패물을 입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의 예복을 입겠느냐? 자, 여기 신부인 처녀가 결혼하는 데 입는 신부의 예복이나 패물을 입겠어요? 그 얼마나 귀한데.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그런 보석이나 또 예복이나 이런 것만도 못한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의 물질은 기억하고 세상의 물질은 귀하게 여기는데 하나님은 잊어버려. 하나님은 나한테 아무 소용이 없는 존재처럼 그들이 그렇게 수많은 날들, 그 날들을 셀 수 없을 정도로 그들이 나를 잊어버리고 나에게 등을 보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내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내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겠느냐. 그러므로 내 행위를 악한 여자들에게까지 가르쳤으며. 여러분, 우리가 진짜 사랑은 누구에게 얻어야 되냐면 하나님 아버지께 사랑을 얻어야 돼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 온전한 사랑을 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방식 자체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힘과 권력으로 이 뒤에 나옵니다만 가난한 사람, 힘없는 사람의 것을 뺏는 것, 그것을 자신들이 유익하게 생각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그게 정의처럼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 옷단에는 죄 없는 가난한 자들을 죽인 피가 묻어 있다. 얼마나 많이 사람들을 해쳤는지 언제 자기 이 팔 소매에 피가 묻었는지도 몰라요. 하도 많이 그런 짓을 하니까.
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자, 얼마나 뻔뻔스러워요. 자기가 우상숭배를 합니다. 그리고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권력과 폭력을 가지고 휘둘러서 무고한 사람들을 죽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자기는 아무 죄가 없대. 아무 죄가 없대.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이 말은 뭐냐면 내가 그런 행위를 하고 스스로 말하길 나는 죄가 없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심판할 일이 없을 거야. 마치 바리새인들이 성전 그 중심에 가서 중간에 가가지고 손 높이 들고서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저렇게 했습니다. 저 죄인처럼 저는 그렇게 절대 안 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런 사람이에요. 그 하나님 박수 치면서 야, 너 참 훌륭하다. 그럴 줄 안 거죠. 그런 게 아니란 말이야. 여러분, 이게 옛날 얘기가 아니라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 너무 안타깝습니다. 응? 너무 안타까워요. 자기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를 몰라 지금. 네. 그의 진노가, 여호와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내 말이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므로 도리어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어? 그러니까 누가 심판을 받느냐면 하나님을 떠나고 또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또 하나님의 뜻과 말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욕을 드리는 그런 행위 자체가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거예요. 자, 겸손한 사람이 아니라 교만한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거예요. 온유한 사람이 아니라 오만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거예요. 36절 말씀, 내가 어찌하여 네 길을 바꾸어 부지런히 돌아다니느냐. 내가 앗수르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한 같이 또한 애굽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라. 우리 지난 시간에도 그랬죠. 자, 앗수르에 가가지고 조공을 바치고 도와달라고 요청을 해요. 그 길이 막히니까 또 애굽으로 가. 또 거기에도 또 조공을 바치고 또 예물을 준비하고 애굽으로 내려가. 또 애굽에 가서 손을 또 빌면서 도와달라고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이 계신데 하나님은 아무런 도움을 요청하지 않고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여기 가서 도와줘, 여기 가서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내게 와라.
내게 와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우리가 요청만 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는데 하나님이 아닌 세상에 가서 마치 구걸을 하듯 도와달라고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께서 안타까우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그들이 세상에 손을 빌리고 의지하는 대로 결국 도움을 받는 게 아니라 수치와 모욕과 멸망을 결국 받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두 손으로 내 머리를 싸고 거기서 나아가리니 이는 내가 의지하는 자들을 나 여호와가 버렸으므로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형통하지 못할 것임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는 나라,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지도자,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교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성도, 이거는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정으로 하나님의 버림을 받지 않는, 하나님은 먼저 절대 버리지 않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버림을 받는 거지 하나님 자신이 먼저 우리를 버리시는 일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좋은지 저기가 좋은지, 이걸 먹을까 저걸 먹을까, 이 나라에 갈까 저 나라에 갈까, 누구에게 내가 의지하고 내가 손을 벌릴까, 그럴 필요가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 그리스도교는 참 심플합니다. 아주 명료하고 간단해요. 하나님께만 딱 우리의 중심, 무게중심을 두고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모하고 경외하고 바라보고 믿고 신뢰하면 그 나머지는 다 주님이 알아서 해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하지 않아도 우리의 머리털옥도 다 세시는 바 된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나 혹은 여러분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권자가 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통치자가 되셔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여러분의 가정도 하나님의 나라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나라가 돼야 돼요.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주권이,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지. 아, 세상하고 똑같아. 막 목소리 크면 이기는 것 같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응? 여러분, 그런 거에 주눅들 필요도 없고 거기에 현혹될 필요도 없고 거기에 위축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무시하세요. 네.
하나님이 만지셔야지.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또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견고해지고 또 온전해져야지 우리가 믿음이 흔들리거나 또 어떤 신앙생활에 위축되고 또 어떤 여러분들의 마음과 어떤 생각들이 이렇게 자꾸 약화되면 안 돼요. 진짜 신앙은 어려울 때 빛이 나는 거예요. 어려울 때 더 우리 성도들이 결속이 되고 연합하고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마땅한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그냥 냅두지를 않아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오히려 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원수 마귀가 주님의 이름을 땅에 떨어뜨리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잠잠하게 고요하게 해주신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존재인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 우리가 잠잠하고 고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해서 정말 주의 복된 진리가 이 세상에 선포돼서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제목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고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여호와께 대항하는 지도자. 여호와께 대항하는 지도자들. 이것이 교회 안에서도 교회 밖에서도 어떤 지도자들이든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이든 하나님을 대항하면 여러분 그 대항의 그 결과는 뭐냐면 파멸이에요. 하나님을 대항해서 살아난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등 돌리고 구원받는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께 겸손하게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심에 감사하는 사람만이 행복한 삶을 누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을 통해 영원한 구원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주님, 성령으로 충만하고 진리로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해서 사단의 악한 궤계에 빠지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을 높이는 진짜 믿음의 성도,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며 경외하는 것이 세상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요 가장 행복한 길임을 우리가 뼛속 깊이 새기며 일터에서든 가정에서든 어디서든 실천하고 실행하는, 행동하는 믿음, 살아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아프고 지치고 힘들고 병든 우리 성도들, 하나님께서 친히 위로해 주시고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셔서 모두가 다 회복되고 새로워지는 은혜가 넘치게 하옵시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어떤 말이든 어떤 행위든 죄짓지 않게 하시고 오직 나의 입술에 파수꾼을 둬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그 가치 있는 언어와 삶을 누리고 행할 수 있는 선한 영향력과 선한 은혜를 끼치고 나누는 행복한 교회, 은혜로운 교회, 말씀으로 흥하는 우리 역촌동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